제가 평생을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어요. 그랬겠죠? 저는 치마를 거의 정강이 중간 정도에 올 만큼 아니야. 나의 경쟁력은 외모가 아니야. 내 업무에 대한 이 진정성이 이 외모에 의해서 감점이 되는 건 정말 정말 싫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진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브런치에 월수금 글을 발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4월에 올렸던 글 중에 외모를 가꾸는 게 가장 빠른 자기개발일지도? 라는 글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평소 대비 좋아요 수가 3배가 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외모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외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모는 뭔가 이 자체적인 생김새에 대한 이야기라면 외양은 이 꾸밈새, 단정함 이런 것들로 설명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모보다는 이 외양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 이야기를 하려면 또 제 이야기를 좀 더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평생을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어요. 그랬겠죠? 제가 어렸을 때 얼마나 모범생으로서 세뇌를 당하면서 살아왔겠어요. 치마 줄이는 친구들 보면 제가 이해를 못했다고 예전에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치마를 거의 정강이 중간 정도에 올 만큼 <laughs> 그렇게 길게 하고 다녔고, 그리고 머리 자르려면 당연히 잘라야지 하고 자르고 다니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 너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지금은 공부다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었고 또 그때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대학생이 되고 나서 정말 저를 어떻게 꾸며야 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분명 엄마가 사주신 옷도 있고 좋은 옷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냥 뭔가 엄마가 입혀주는 대로 입었다라는 생각만 강했고, 내가 나에게 어울리는 게 뭔지 직접 찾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회사를 들어오고 나서 제 안에 그 자아가 충돌하는 <laughs> 경험을 했었는데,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나와 아니다, 사실 그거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겠느냐 하는 그 자아가 굉장히 치열하게 싸웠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외모가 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집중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좀 더 논리적으로 말하는 법을 배우자. 좀 더 상대방에게 공감을 해주면서 내가 설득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노력하자. 이런 것들에 집중을 했었거든요. 그게 당연히 저에게 도움이 됐어요. 근데 그 전에 장벽이 하나 있는 거더라고요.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사람들에게 편견이 있는 이유가 있대요. 이 사람이 나에게 위험한 사람이야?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이야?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야 생존에 유리하다는 건데요. 이 사람이 사람을 보고 판단을 할 때 당연히 눈에 들어오는 게 외양이죠.
상대를 보고 바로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아, 왠지 저렇게 생긴 사람은 어떠할 거야. 왠지 저렇게 외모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업무도 깔끔치 못할 거야 라는 이 편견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일지라도 그걸 잘 이용할 필요도 있더라고요. 현상과 가치 판단을 구분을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분명히 외모지상주의는 부작용도 많고 옳은 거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예쁘면 언니야, 잘생기면 오빠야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거, 그런 것들은 괜찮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숨어있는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는 잘 이용할 필요도 있다는 거죠. 내가 남을 볼 때는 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거를 되뇌이면서 사회생활을 해나가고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그 대신 내가 남에게 보여지는 모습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신경을 써줘야 하는 거죠. 저는 그거를 무시를 하고 아니야, 나의 경쟁력은 외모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았던 거죠. 외향이 가산점이 되게 하긴 되게 어려워요. 근데 감점이 되게는 하면 안 되죠. 저는 회사 생활을 하면서 그런 일을 겪기도 했거든요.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마음 한켠에서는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저 사람한테 잘 보여서 뭐해? 저 사람 내 인생에 별로 중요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내 업무에 대한 이 진정성이 이 외모에 의해서 감점이 되는 건 정말 정말 싫더라고요. 이 사람이 얼마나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왔는지, 얼마나 논리적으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전개를 하는지 이런 것과는 별개로 사람들이 분명히 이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평가를 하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뭐 제가 엄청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해서 아이돌들처럼 또는 배우분들처럼 아름다워질 수는 없겠죠. 그런 기본적인 뭐 외모 이런 게 아니라 외양은 단정하게 가꿀 수 있잖아요. 사실 외양을 관리하는 거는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뭘 신경을 써야 하는지. 기본적으로는 머릿결이나 피부에 대한 거, 뭔가 지저분해졌을 때 전체적인 이미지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관리를 저도 최근에서야 시작했거든요. 막 헤어 케어 방법을 찾아가지고 했더니 머릿결은 좋은 게 금방 관리가 돼요. 이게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줘야 티가 나는 것들이 있는데 머릿결은 바로 그냥 티가 나가지고 머릿결은 한번 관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부도 우리가 오랜 시간을 들여서 관리를 해주면 좋아진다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관리 방법, 내가 시간을 그렇게 쏟지 않고서도, 신경을 그렇게 쏟지 않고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손끝도 중요한 것 같아요. 뭐 반짝반짝 네일 아트를 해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손톱을 단정하게 깎고 물어뜯지 않고 여기 거스러미가 올라온 그런 것들을 잘 관리해주고 핸드크림 잘 발라주고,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찾는 거, 그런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하기도 했어요. 아예 그냥 이번 두 달, 세 달치의 월급은 한번 옷을 사고 시행착오를 겪는 데 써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별의별 행동을 다 했는데, 뭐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러 가고 싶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못했어요. 너무 비싸고 예약도 너무 멀리 잡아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못했는데, 그냥 뭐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찾아서 했고, 지금까지 내가 찍었던 사진들을 보면서 아, 이 색이 좀 어울리는구나, 이런 색은 안 어울리는구나 하는 것들을 판단을 해냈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여름 쿨 톤이다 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입었을 때 어울리는 색깔은 뭐지? 라는 걸 찾을 수가 있었고, 옷의 색은 그런데 또 핏은 또 다른 영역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즘은 인스타그램에 보면은 웨이브형? 스트레이트형? 막 이런 걸로 구분하기도 하던데, 저는 뭐 그렇게 엄밀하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셔츠를 어떤 핏을 입었을 때 어울리더라, 어떤 핏을 입었을 땐 좀 맹해 보이더라 <laughs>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확인을 하는 작업을 거치니까 나름 또 재미가 있어요. 또 돈도 쓰고 이러니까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래서 저에게 뭐 베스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저의 개인적인 패션의 역사에서는 지금이 나쁘지 않은 그런 <laughs> 정도로 옷을 챙겨 입으려고 하고 있고요. 사실 지금 입고 있는 이 파란 셔츠가 그럼 너의 베스트라고 생각해서 입고 왔냐라고 하신다면 그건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입고 싶어서 입은 겁니다. 내가 어느 정도 나에 대해서 잘 어울리는 거를 알잖아요. 그러면 내가 뜬금없는 걸 입어도 입고 싶어서 입은 거야 라고 자신감을 부릴 수가 있어요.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근데 타협을 하게 되는 지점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편해야 되더라고요, 무조건. 특히 이제는 직장까지의 거리가 제법 멀기 때문에 신발은 당연히 예전부터 그랬지만 여전히 운동화를 신어야 되고, 저는 치마를 안 좋아해서 바지만 입는데 뭐 그런 것들, 제가 양보하지 못하는 그 끝선은 어느 정도 또 정해져 있어서 거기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한 거죠. 그리고 제가 딱 하나 더 꼽고 싶은 게 있는데, 눈썹! 눈썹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또 똑똑해 보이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상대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거. 눈썹이 연하면은 사람이 좀 흐리멍덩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제 화장하는 거 그런 것들 영상을 찾아보면 이 눈썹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되게 많거든요. 화장을 하기를 귀찮아해가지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할 때도 눈썹 화장이랑 입술 바르고 다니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작년 말이었나? 그때 이제 눈썹 문신을 하고 나서 이건 신세계다. 앞으로는 눈썹 문신을 꼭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눈썹은 정말 나에게 잘 어울리는 걸 찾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눈썹 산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따라서 이 끝이 어디까지 가느냐에 따라서 또 인상이 확확 달라지니까 이거는 뭐 여자분들 뿐만 아니라 남자분들도 눈썹은 꼭 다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눈썹도 꼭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다.
저도 만사가 귀찮은 사람이고 눈썹 이거 하나 깎아주는 것도 정말 귀찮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지만, 그래서 눈썹 문신을 하고 이 삐져나온 털들을 좀 정리를 해주는 거, 요 정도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을 찾아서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선에서 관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 개발의 목적이 있다면 그거는 스스로를 사랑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들 또는 그냥 보통의 사람들, 이상한 사람 말고 나쁜 사람 말고요. 그러한 타인으로부터 좋은 시선을 받는 것이 내가 내 스스로를 사랑하는 데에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할 수 있다 싶은 정도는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게 또 재밌기도 할 거예요. 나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알 수 있는 것들이 많기도 하고, 또 옷은 알록달록하니까 그 알록달록한 세상 안에서 즐거운 시간을 돈을 팡팡 쓰면서 <laughs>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또 다음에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